충성! 상병 해리 케인 행정반에 용무 있어 왔습니다.
그래, 개상병, 아까부터 행보관을 찾았다면서 무슨 일이지?
아이, 그게 제가 지난 여름부터 전출 신청을 하지 않았습니까? 처리가 어떻게 되었는지 여쭤보고자.
전출은 무슨 전출이야? 상병까지 달아놓고 다른 부대에 가겠다고? 심지어 자넨 공격분대의 분대장이잖아.
아무래도 전 토트넘 중대보단 맨시티 중대에서 근무하고 싶지 말입니다.
이봐 개상병, 우리 부대가 어떤 부대인가?
그야 뭐 축구 특성화 부대 아닙니까?
그래, 어떤 상황에도 공을 찰 수 있는 수준 높은 축구병, 이른바 고품격 철인들을 양성하는 99사단 고철부대다.
이왕이면 강력한 철인, 그러니까 강철 부대가 더 낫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그 중에서도 우리 토트넘 중대는 비록 정상에 오른 적은 없으나 수많은 노력과 넘치는 투지로 오랜 시간 정상을 위해 노력해왔다. 이제 나 안토니오 콘테가 행정보급관으로 부임했으니 그야말로 정상에 오를 절호의 기회인데 그럼에도 전출을 가겠다고?
맨시티 중대는 이미 정상이지 않습니까? 거기 간다면 딱히 노력할 필요도 없이 우승은 물론 최고의 대우를 받을 수 있을 테니.
내가 분명 안 된다고 했을 텐데 아직도 그 소리야? 오늘도 중대장은 개상병에게 실망했다.
중대장님, 아이 그러지 마시고 전출 좀 허락해 주시면 안 됩니까? 어차피 공격 분대장이야 손흥민 상병한테 넘겨주면 되고 조금 있으면 저 못지않은 뛰어난 신병도 오지 않겠습니까?
이봐 캐상병, 누누이 말했지만 자넨 우리 중대에 없어서는 안 될 인원이야.
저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우승 한번 못해보고 전역하고 싶진 않습니다.
나 역시 우승이 필요한 건 마찬가지야. 자네도 알다시피 우리 토트넘 중대는 북런던 대대에 속해 있다. 내가 아르테타 그 양반을 제끼고 대대장으로 승진하지 못한 이유는 단 하나, 우승컵이 없기 때문. 그렇기에 더더욱 자네를 보내줄 수 없어.
이런 신병!
뭐라고? 자네 지금 설마 나한테 욕한 건가?
아이, 신병이라고 했습니다. 신병. 조금 전에 알리상병이 신병을 데리러 가지 않았습니까? 도착할 시간이 된 것 같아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고 보니 오늘 신병이 오는 날이구먼. 인사과에서 전해 듣기로 그 녀석도 최전방은 아니라니까 전출은 꿈도 꾸지 말게나.
계속 그렇게 나오신다면 저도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가만히 있지 않으면 어쩔 건데? 어떻게 뭐 타령이라도 할 건가?
국방부에 민원을 올려 중대장님을 고발할 겁니다. 병사가 괴로움에 시달리고 있는데 철저하게 외면하고 있다고 말입니다.
어허, 나라고 보내기 싫어서 보내지 않는 게 아니야. 내가 맨시티에 만수르 중대장과 협상했던 거 알고 있지? 자네를 넘겨주는 조건으로 마따시 2500박스를 제시했지만 돌아온 대답은 2000박스밖에 줄 수 없다는 거였어.
그까진 마따시 때문에 절 보내지 않으신 겁니까?
자네도 알다시피 우리 고철부대에선 마따시가 화폐로 통용된다. 마따시 2500박스면 A급 인원 3명을 데려올 수 있어.
솔직히 2000박스 정도면 제 몸값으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걸로 새로운 인원을 데려오시면
2000박스를 투자한다 해도 자네 같은 특급 병사를 데려올 수 있을 것 같나? 맨시티 중대는 이번 여름 1500박스를 투자하며 그릴리시 일병을 영입했다. 하지만 1500박스는커녕 500박스급의 활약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
하긴 뭐 병사들 몸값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바람에 어디 변방부대 출신 병사들마저 기본 500박스로 시작한다 들었습니다.
중대장님 말씀대로 저 정도면 2000박스가 뭐야, 3000박스는 받아야겠지 말입니다.
그걸 아는 녀석이 가긴 어딜 가겠다는 거야? 그러고 보니 자네 보직이 어떻게 되지?
그야 당연히 최전방 공격병이지 않습니까?
아니 아니, 주특기 말고 경기가 없는 날에 어떤 업무를 보고 있냐는 말이야.
아, 그런 거라면 레비 중대장님 인서타 관리병과 조루이스 주임원사님 네이바 밴드 관리병을 맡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 일을 똑바로 안 하나봐. 내 인서타 팔로워가 늘기는커녕 오히려 줄어들고 있잖아.
그거야 중대장님께서 매일 두피 사진만 올리고 계시니까 그런 거지 말입니다.
내 두피가 어때서? 이렇게 맨들맨들하고 반짝반짝한 두피가 어딨다고?
잘생기지도 않은 대머리 아저씨 사진을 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뭐 셀카를 올리실 거면 가발이라도 쓰시든지 하시고 정 팔로워를 늘리고 싶으시면 차라리 강아지나 음식 사진을 올리시지 말입니다.
개상병 자네도 M자 탈모잖아. 같은 탈모인끼리 이러기 있어?
완전 대머리와 M자 탈모는 하늘과 땅 차이지 말입니다.
아무튼 그런 땡보직 중에 땡보직에 배치했으면 잠자코 축구에 집중해야 할 거 아니야. 우승하기 전까진 전출은커녕 전역도 없으니까 그만 징징대고 당장 가서 훈련해!